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십구일 무진 첫 번째 기사 천삼백구십이 년 명 홍무 이십오 년 대사헌 남제가 임금의 거동시에 대간 등을 수가하도록 청하니 윤허하다. 대사헌 사헌부 대사헌 남제 등이 상언하였다. 극히 생각하옵건대 인조의 동정은 모든 백성이 보는 바이며 뒷사람이 뒷세상에서 본받는 바인즉 창업의 군주는 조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삼가 이달 십육일 도성지 신안경공의 전지를 보옵건대 온정에 거둥하실 때에 의흥친군이 외에 각사의 성중 애마들에게 시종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전하께서 일의 간요함을 숭상하시어 만약 예절 갖추는 것을 번거롭게 여기신다면 비옥건대 대간, 중방, 통례문, 사관 각 일 원씩 호종하게 하여 뒷세상에서 경솔한 행동을 할 단서를 게시하지 말도록 하소서. 임금이 그대로 따랐다. 성중 애마는 고려때 숙위 또는 임금에게 근시하던 관직이며 내시, 다방, 사순, 사문, 충용, 사이, 우달치, 속고치, 별보 등이 이에 속하였다. 중방은 고려때 이군 육위의 상장군과 대장군 도합 십육 명이 한자리에 모여 군사에 대한 일을 의논하는 기관이다. 통례문은 고려때 조예의 의례를 맡은 관야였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십팔일 십구일 무진 두 번째 기사. 공신과 그 부인들이 각각 임금과 중궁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다. 공신 배극령, 조준 등이 임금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여러 공신의 부인들도 또한 중궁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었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십구일 무진 세 번째 기사. 문화부 낭사에서 미천한 신분인 상의 중추원사 이원수를 파직시키도록 청하다. 문화부 낭사 등이 상서하였다. 상의 중추원사 이인수는 본디부터 재주와 덕망이 없으며 다만 음식을 요리하는 일만 알았을 뿐이온데 지금 새로운 정치를 하는 시기를 당하여 외람이 추부에 오르게 되니 사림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원하옵건대 관직을 파면시키고 서용하지 마소서. 임금이 장무인 낭사 유두명을 불러 누가 이 의논을 꺼내었는가? 신이 장무가 된 까닭으로 먼저 의논을 꺼내었습니다. 인수가 비록 불초하지마는 내가 그로 하여금 병권을 잡지 못하게 하고 또 정병을 잡지 못하게 하고 다만 사옥만 주관하게 했을 뿐이다. 하물며 지금 온천에 수가하고 있으니 다시 청하지 말라. 추부는 중추원이고 사옹은 대궐 안에서 쓸 물건 음식물을 만들던 요리인을 말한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일 기사 일 첫 번째 기사. 서자 이방석을 왕세자로 정하다. 어린 서자 이방석을 세워서 왕세자로 삼았다. 처음에 공신 배극렴, 조준, 정도전이 세자를 세울 것을 청하면서 나이와 공로로서 청하고자 하니 임금이 강씨를 존중하여 뜻이 이방번에게 있었으나 이방번은 광망하고 경솔하여 볼품이 없으므로 공신들이 이를 어렵게 여겨 사적으로 서로 이르기를 만약에 반드시 강씨가 낳은 아들을 세우려 한다면 막내 아들이 조금 낫겠다고 하더니 이때 이르러 임금이 누가 세자가 될 만한 사람인가 하고 물으니 장자로서 세워야만 되고 공로가 있는 사람으로서 세워야만 된다고 간절히 말하는 사람이 없었다. 극렴이 말하기를 막내 아들이 좋습니다 하니 임금이 드디어 뜻을 결정하여 세자로 세웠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일 기사 두 번째 기사. 개국공신의 위차를 정하다. 교지로 개국공신의 위차를 정하게 하였다. 고려 왕조의 임금의 자리는 공민왕이 아들이 없이 세상을 떠남으로써 요망한 중 신돈의 아들 우가 사위를 틈타 도둑질에 차지하여 주색에 빠져 무도한 짓을 짓, 짓을 하고 마음대로 살육을 행하였으며 무진년에 함부로 군대를 일으켜 장차 상국의 국경을 범하려고 하는데 여러 장수들이 대의에 의거하여 군사를 돌이키니 우는 그제야 그 죄를 스스로 알고서 아들 창에게 왕위를 전했으나 왕씨가 이미 끊어진 것이 십육 년이나 되었는데 그래도 오히려 종친의 중에서 종친 중에서 택하여 정창부원군 요로서 임시로 국사를 서리하게 하였다. 요는 혼미하여 법도에 어긋나서 먼 앞날을 헤아리는 대세를 잊고 눈앞의 작은 이익만 보고 그 사친이 있는 것만 알고 공신이 있는 것은 알지 못하여 전제는 그 경계에 바른 것을 싫어하고 공름은 자식과 사위의 복량이 다 없어졌으며 무릇 정인 군자에게는 다만 시기하고 끓일 뿐만 아니라 반드시 죄를 가하고자 하며 참소하고 아첨하여 면전에서 알랑대는 자에게는 다만 친근히 할 뿐 아니라 빠짐없이 임용하여 상벌은 규칙이 없어서 국법은 국법을 무너뜨리고 용도는 절제가 없어서 백성의 재물을 해치게 하였으며 다만 아나와 부시의 말만 듣고 곧은 말을 하는 선비는 모두 내쫓았으니 백성이 원망하고 신이 노하여 요을이 자주 일어나고 환란의 기미가 날로 발생하여 그치지 않았다. 문화자시중 배극렴, 우시중 조준, 문화사랑, 문화시랑 찬성사 김사형, 정도정, 흥안군 이재, 의안백 이화, 참찬 문화부사 정희계 이지란, 판중추원사 남은, 지중추원사 장사길, 첨서중추원사 정총, 중추원부사 조인호, 중추원 학사 남재, 예조전서 조박, 대장군 오몽을, 정탁 등은 천명의 거처와 인심의 향배를 알고 백성과 사직의 대의로서 의심을 판단하고 계책을 결정하여 과궁을 추대하여 대업을 함께 이루어 그 공이 매우 컸으니 황하가 띠와 같이 좁아지고 태산이 숫돌과 같이 작게 되어도 잊기, 잊기가 어렵도다. 판삼사사 윤호, 공조전서 이민도, 대장군 박포, 예조전서 조영규, 지중원 중추원사 조반, 평양윤 조온, 동지중추원사 조기, 좌부승지 홍길민, 성균 대사성, 유경 판사복시사 정용수, 판군자감사 장담 등은 모의에 참여하여 과궁을 추대하였으니 그 공이 또한 크며 도승지 안경공, 중추원부사 김균, 전 한양윤 유원정, 전 지신사 이직, 좌승지 이근, 호조전서 오사충, 형조전서 이서, 판전중시사 조영무, 전 예조판서 이백류, 판봉상시사 이부와 상장군 김로, 손흥종과 사은 중승 심효생, 전의감 고여, 교서감 장지화, 개성소윤, 한부림 등은 고려왕조의 정치가 문란할 때를 당하여 과궁에게 뜻을 두고 오늘날까지 이르도록 지조를 굳게 지키고 변하지 않았으니 그 공이 칭찬할 만하다. 위에 말한 사람들에게는 차례대로 공신의 칭호를 내리고 그 포상의 전례는 유사에서 거행할 것이다. 중추원사 김인찬은 불행히 죽었지만은 일찍이 극렴 등이 의심을 판단하고 계책을 결정하여 과궁을 추대할 때에 마음을 같이하여 서로 도왔으니 그 공이 매우 크다. 아울러 금령의 예에 의거하여 시행하라. 부시는 부인과 환관을 말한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일 기사 세 번째 기사. 사헌부에서 고려 종친 등의 노비수를 제한하도록 청하니 윤허하다. 사헌부에서 상소하였다. 신등이 생각하옵건대 편안할 때에도 위태함을 잊지 아니하고 지칠 때에도 어지러움을 잊지 아니함이 나라를 다스리는 떳떳한 법칙이라 여기옵니다. 전하께서 관인의 도량과 용지의 자질로서 하늘의 뜻에 응하고 사람의 마음에 따라 문득 동국을 차지하여 중외의 사람들이 각기 업에 안정하고 있사오니 세상이 이미 편안하고 다스려졌다고 해서 다시 먼 앞일을 헤아리는 생각이 없으면 왕업을 창건하여 좋은 계획을 자손에게 전해주는 계책이 어떻겠습니까? 신등이 거기 생각하옵건대 전하께서는 천승이 살리기를 좋아하시어 죄가 있는 사람에게도 각기 생명을 보존하게 하시니 큰 은혜와 지극한 덕은 하늘처럼 다함이 없습니다. 그러하오니 왕씨는 오백 년 동안 종친과 거실이 노비를 많이 모아서 혹은 천여 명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죄가 있어 귀양간 사람의 그 노비가 흩어져 서울 밖에 있으면서 귀양간 곳에서 왕래하고 서울에 드나들게 됩니다. 지금은 비록 국가에서 방비가 있었지만은 태평이 오래 계속되면 원망을 쌓은 무리들이 실로 번성해질 것이오니 기회를 타서 움직인다면 걱정이 적지 않을 것이옵니다. 고려시대 오도 양계의 역자, 진척, 부곡의 사람들은 모두 태조 때의 명령을 거역한 사람들이었으므로 모두 천역에 당하게 했던 것입니다. 성덕이 너그럽고 넓음이 왕씨보다 훨씬 지나쳐서 죄가 있는 사람도 비록 천역을 면해 주었지만은 그 노비는 온전히 줄 수 없사오니 원하옵건대 적당히 헤아려서 정하여 준 외의 나머지는 모두 관에 소속시키소서. 임금이 명령을 내려 고려의 종친과 양부 이상의 관원에게는 노비 이십 명을 주고 이하의 관원에게는 노비 십 명을 주고 그 나머지는 관에 소속하게 하였다. 부곡은 특수한 지방의 하급 행정구역이고 부곡의 사람들은 일반적인 양민과 달라서 그 신분이 노비 천민에 유사한 특수한 열등계급의 지위에 있었다. 일반적인 행정구역과 구별되는 기준이 호구의 많고 적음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었다. 태조는 고려 태조를 말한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일일 경오 첫 번째 기사. 의흥친군이 대간 등을 거느리고 평주 온천에 가다. 임금이 평주 온천에 거둥하니 대간이 중방, 통례문, 사관 각 일 원씩과 의흥친군이가 시종하고 세자 군관은 서의문 밖에서 지송하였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이일 신미 첫 번째 기사. 기탄에 머물다. 동지중추원사 조기에게 민피를, 민폐를 끼치지 못하도록 명하다. 기탄에 머물렀다. 동지중추원사 조기에게 명하여 군관 이인을 뽑아서 건너는 일을 관장하게 하고 군사들로서 만약 배타기를 다투어 서로 난잡하게 하는 자가 있으면 장섭자를 처벌하게 하였다. 천신산 골짜기에 머물렀는데 전하 이무가 말, 말에게 손해를 입은 것을 보고 조기에게 명하여 말주인에게 배를 징수하여 전주에게 주도록 하고 이내 명령하였다. 지금부터 만약 말을 놓아서 곡식을 해치게 한 사람이 있으면 비록 내 자제일지라도 또한 죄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삼일 임신 첫 번째 기사. 온천에 도착하다. 임금의 행차가 온천에 이르렀다. 태조실록 일 권 태조 일 년 팔월 이십삼일 임신 두 번째 기사. 이숭인, 이종학, 우흥, 우홍수의 졸기. 손흥종, 황거정, 김로 등은 조정에 돌아왔으나 경상도의 귀양간 이종학, 최을의와 전라도의 귀양간 우홍수, 이숭인, 김진양, 우홍명과 양광도의 귀양간 이확과 강원도의 귀양간 우홍득 등 팔 인은 죽었다. 임금이 이 소식을 듣고 노하여 말하였다. 장 일백 이하를 맞은 사람이 모두 죽었으니 무슨 까닭인가? 숭인은 상주 사람으로서 자는 자안이며 호는 도은이니 성산군 이원구의 아들이다. 고려 지정 경자년 천삼백육십 년에 나이 십사 세로서 성균시에 합격하고 임인년 천삼백육십이 년에 예위시 병과 제이인에 합격하여 예문수찬에 임명하였으며 여러 번 옮겨서 전리 좌랑에 이르렀다. 홍무 신해년 천삼백칠십일 년에 조정에서 공사를 보내도록 명하니 문충공 이인복과 문정공 이색이 향시를 주관하면서 숭인을 뽑아 제일로 삼았는데 공민왕이 이를 아껴서 중국에 보내지 아니하였다. 조금 후에 성균 직강의 직관과 예문 은교에 제수되어 전리 총랑에 이르렀다. 이때 김승득이 박상충 등을 지윤에게 모함하여 모두 외방으로 편출되었는데 숭인도 또한 대구현으로 편출되었다. 무오년에 성균 사성으로 소환되었다. 신유년에 어머니 상을 당하고 임술년에 기복되어 좌우위 상호군으로 성균씨의 주관, 성균씨를 주관했는데 아버지가 성전에 있고 또 기년이 지났으므로 시관을 사양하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사람들이 이 일로서 그의 결점을 지적하였다. 벼슬을 옮겨 전리판서에 이르고 밀직제학으로 승진되었다. 병인년에 하정사로 중국의 서울에 가고 무진년 봄에 최영의 문객 정승가의 참소를 입어 통주로 편출되었다가 여름에 최영이 실패하자 소환되어 다시 지밀직사사에 임명되었으며 겨울에 좌시중 이색이 중국의 서울에 조회하며 숭인을 부행으로 삼았다. 기사년 가을에 어느 사람이 일본에 와서 스스로 영은군이라 일컬으니 숭인이 영은군의 인친으로서 일찍부터 그 사람됨을 상세히 잘 알고 있으므로 그 거짓임을 분변하다가 성주로 편출을 당하였다. 경오년 여름에 윤희 이초의 옥사로서 체포되어 청주에 갇히었다가 수재로 인하여 사면되어 충주로 돌아왔다. 임신년 봄에 다시 지밀직사사에 임명되었다가 여름에 순천으로 편출, 편출되었다. 이때에 황거정이 나주에 와서 그의 등골을 매질하여 드디어 남평에서 죽으니 나이 사십육 세였다. 아들이 넷이니 이차점, 이차악, 이차건, 이차삼이다. 숭인은 총명이 남보다 뛰어나서 글을 읽으면 문득 외게되고 나이 이십 세가 되었을 되지 않았는데도 시문은 당시의 사람들에게 추호하는 바가 되었다. 여러 서적을 널리 다 통하고 더욱 성리학을 정밀히 연구했으며 직강에서 판서에 이르기까지 모두 제교를 겸무하여 이색이 병들고 난 뒤에는 중국과의 외교에 관계되는 문자는 모두 그 손에서 만들어졌으니 고황제가 이를 칭찬하기를 표사가 자세하고 적절하다 하였으며 이색도 일찍이 말하기를 우리 동방의 문자는, 문장은 선배들도 자안과 같은 사람은 없었다 하였다. 지금 우리 전하께서 문충공 권근에게 명하여 그의 유고에 서문을 짓게 하고 인쇄하여 세상에 반행시켰다. 처음에 정도전과 친구로 삼아 종류한 지가 가장 오래되었는데 정도전이 후일에 조준에게 친밀히 하게 되어 조준이 숭인을 미워함을 알고서는 도리어 숭인을 몰래 험담하여 죽음에 이르게 하였다. 종학의 자는 중문이니 한산백 이색의 둘째 아들이다. 천성이 영특하고 호걸스러워 공민왕 갑인년 천삼백칠십사 년에 나이 십사 세에서 성균시에 합격하고 위조 병진년에 진사에 합격하여 마침내 장흥고사에 임명되고 관직을 오랫동안 지내어 밀직사 지신사에 이르렀다. 무진년에 성균시를 주관하여 첨서밀직사사에 승진되고 기사년에 지공거에 임명되었다. 이때 이색이 나라의 정무를 맡고 있었으며 종학이 해마다 시험을 관장하게 되니 사람들이 자못 이를 비난하였다. 공양왕이 왕위에 오르자 이색이 탄핵을 당하고 종학도 또한 편출되었다. 경오년에 윤희 이초의 옥사가 일어나매 부자가 함께 청주에 체포되어 있던 중 수재로 인하여 함께 사면을 입었다. 임신년에 또 함창으로 편출되었는데 이때 이르러 손흥종이 계림에 와서 등골에 곤장을 치려고 하니 문생 김여지가 그때 판관이 되어 몰래 형리에게 법 밖의 형벌은 시행하지 못하게 하니 이로 인하여 겨우 살게 되어 장사현으로 옮겨 안치되었는데 손흥종이 사람을 보내어 뒤쫓아 무촌역에 이르러 밤을 이용하여 목을 졸라 죽이니 나이 삼십이 세였다. 아들이 여섯이니 이수가, 이숙유, 이숙단, 이숙묘, 이숙복, 이숙치였다. 홍수는 단, 단양백 우현보의 맏아들이다. 위조 정사년 천삼백칠십칠 년에 진사에 합격하여 낭장에 임명되고 성균 박사를 겸하였으며 여러 관직을 옮겨 지신사에 이르러 사헌부에 승진되었다. 기사년에 첨서밀직사사에 임명되었으나 임신년 여름에 순천으로 편출되었다가 또한 한거정이 등골에 곤장을 쳐서 죽었다. 나이 삼십구 세였다. 이들의 아들은 넷이니 우성범, 우승범, 우흥범, 우희범이다. 처음에 한 현보의 족인인 진인이란 사람이 일찍이 중이 되어 그의 종이 수위의 아내를 몰래 간통하여 딸 하나를 낳았는데 김진의 족인들은 모두 수위의 딸이라고 하였으나 오직 김진만은 자기의 딸이라고 하여 비밀리 사랑하고 보호하였다. 김진이 후일에 속인이 되자 수인을 내쫓고 그 아내를 빼앗아 자기의 아내로 삼고 그 딸을 사인 우현에게 시집보내고 노비와 전택을 모두 주었다. 우현이 딸 하나를 낳아서 공생 정운경에게 시집보냈는데 운경이 벼슬을 오래 사, 살아 형부 상수에 이르렀다. 운경이 아들 셋을 낳았으니 맏아들이 곧 정도전이다. 그가 처음 벼슬하매 현보의 자제들이 모두 그를 경멸하므로 매연 관직을 옮기고 임명할 때마다 대성에서 고신에 서경하지 않았으니 도전은 현보의 자제들이 시켜서 그렇게 했을 것이라고 여겨 일찍부터 분개하고 원망하였다. 공양왕이 왕위에 오르며 홍수의 아들 성범으로 부마를 삼으니 도전은 성범들이 형세를 이용하여 그 권, 이 권한을 발각시킬까 두려워하여 현보의 한 집안을 모함시킬 만한 일은 계획하지 않은 것이 없었다. 개국한 즈음에 성범을 모함하여 죽이고는 마침내 현보의 부자를 모함하여 죽이려고 하였는데 또 조준이 이색과 이색 이숭인과 틈이 있음으로 인하여 이내 이색과 종학 숭인 등을 모함하여 원래로 삼고자 하였다. 후에 즉위의 교서를 지으면서 백성에게 편리한 사목을 조례하고는 계속하여 현보 등 십여인의 죄를 논하여 극형에 처하게 하였다. 임금이 도승지 안경공으로 하여금 이를 읽게 하고는 매우 놀라면서 이미 관대한 은혜를 베푼다고 말했는데 어찌 감히 이와 같이 하겠는가. 마땅히 모두 논지하지 말라 하였다. 도전 등이 형벌을 감등하여 죄를 집행하기를 청하니 임금이 우현보 이색 설장수는 비록 강등시키더라도 옳지 않, 역시 옳지 못하다 하였다. 이에 그 나머지 사람들이 장형을 집행하되 차등이 있게 하기를 청하니 임금이 장형을 집행당한 사람은 죽음에 이르지는 않을 것이다 생각하여 마지못하여 이를 따랐다. 도전은 남원 등과 몰래 황거정 등에게 이르기를 곤장 일백 대를 맞은 사람은 마땅히 살지 못할 것이다 하니 황거정이 우홍수 형제 삼 인과 이숭인 등 오 인을 곤장으로 때려 죽여서 모두 죽음에 이르게 하고는 황거정 등이 돌아와서 곤장을 맞아 병들어 죽었다고 아뢰었다. 도전이 임금의 총애를 속이고서 사감을 갚았는데 임금이 처음에는 알지 못했으나 뒤에 그들이 죽은 것을 듣고는 크게 슬퍼하고 탄식하였다. 우리 전하 십여 년 천사백십일 년 가을에 황거정과 손흥종 등이 임금을 속이고 제 마음대로 죽인 죄를 소급해 다스려서 그들의 원통함을 풀어주었다. 성균시는 고려 때 국자감에서 진사를 뽑는 시험이고 예위시는 회시를 이름이니 문무과 과거 초시의 급제자가 서울에 모여 다시 보는 복시이다. 조정은 중국을 말하고 공사는 지방에서 천거한 선비를 말하며 제교는 교서, 조서, 교서 등의 제수를 말하고 고황제는 명태종이며 위조는 위왕이고 공생은 지방에서 천거한 학자를 말한다.